예, 오늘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에 관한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은혜를 받겠습니다. 제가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읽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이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수천 년, 수백 년을 복음의 사자를 통하여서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께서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를 다시 한번 깨닫고 복음이 우리에게 큰 능력을 행하게 됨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여기고 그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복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로마서 말씀은 우리가 아, 참 캐도 캐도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오묘한 진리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어, 특별히 오늘 십육 절, 십칠 절의 이 말씀은 아, 사실 복음의 진수라, 그리고 복음의 내용이다, 복음의 축약이라 이렇게 말해도 되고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마틴 루터 같은 경우는 이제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큰 과업을 이루기 위한 그런 시작을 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정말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에 관한 내용을 다시 한번 깨닫고 복음이 우리에게 무엇인지를 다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십육 절, 십칠 절의 이런 고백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고백이냐? 먼저는 복음의 능력, 복음의 능력에 관해서 복음, 복음 자체가 우리에게 능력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십육 절의 말씀을 좀 한번 더 읽어드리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십육 절에 나타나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복음은 왜 부끄러워하지 않냐면은 이 복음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는 힘을 자랑하고 있는 나라 아니었습니까? 그 당시에 로마는 세계를 제패했던 가장 힘 있는 나라였습니다. 로마의 기병대는 모든 세계에 진을 치고 있었고, 어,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강한 외형, 어, 강한 힘을 자랑하는 그 로마 자체는 사실은 어, 속은 완전히 부패하고 썩어 있고 그리고 병들어 있는 그런 어, 나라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바울이 복음을 전하자 어떤 일이 났는가? 악의 도시의 대명사인 고린도나 에베소나 뭐 이런 곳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복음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자랑하는 것은 사실은 경험된 것이고, 그리고 분명히 이것은 자랑할 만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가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이 복음이 어떤 자에게, 어떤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하는가? 말씀을 보니까 복음을 믿는 자에게입니다. 복음을 믿는 자에게 능력이 되는 것이지 믿지 않는 자에게는 그런 능력은 사실은 아무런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게 무엇이냐? 믿는 자인데 어떤 믿는 자를 말하는가? 모든 믿는 자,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이라고 말합니다. 성별과 남녀노소와 국적과 피부 색깔을 가리지 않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겁니다. 구원을 얻는데 그것이 정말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 어떤 능력보다도 가장 강력한 능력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좀 유심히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든 자를 갖다가 바울이 정하는데 유대인과 헬라인으로 이렇게 구분을 해서 이야기합니다. 어, 이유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당시에 경험되어지는 사람들의 종류를 크게 나누게 된다면 아마 유대인과 헬라인 이렇게 구별할 수, 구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필이면 유대인과 헬라인 이렇게 나눴을까? 그럼 유대인하고 헬라인만 구원을 받는 것이냐? 이 문장의 구조가 사실 그런 게 아니고요. 그 당시에는 유대인은 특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유대인의 몸으로, 유대인의 족속으로, 유대인의 족보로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대단한 민족이고 대단히 선택받은 민족이고 특별한 민족이다라는 것을 아마 그들이 자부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사도들도 유대인들에게 전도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 유대인을 넘어서 모든 자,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까지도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럼 헬라인까지만이냐? 헬라인까지만 좀 특별했느냐? 그 당시에 패권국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무슨 유익을 줘야 되는 것이냐? 이것은 헬라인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이 강조되는 것을 가감시키기 위한 하나의 문장상, 문장상, 문장을 만들어가는 그 기법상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만, 유대인만 특별한 게 아니다. 유대인만 구원받는 게 아니다. 유대인만을 위해서 주님이 오신 게 아니다. 복음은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아주 아주 강조하기 위해서 헬라인까지라고 말하는 것이고 그 앞에 모든 믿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의 수혜자이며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유익한 것이고 능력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문장은 왜 오늘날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아, 내용을 담고 있느냐? 우리만 구원받는다라고 강조하는 이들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무엇이냐? 이단이라고 하는 것, 소위 말해서 잡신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만, 우리만, 우리 지역만, 우리 모임만 그걸 강조하게 되면은 이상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야 된다라고만 하면은 그건 굉장히 이상한 겁니다. 바울의 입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분명히 말하는 게 무엇이냐면 믿는 자 모두를 말하는 것이지 특정한 어떤 숫자 안에, 특정한 어느 지역 안에, 특정한 어느 종족 안에 그거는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 그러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한계를 다 완전히 극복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능력인 것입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벌써 고난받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때에 이 복음은 우리에게 능력 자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로마서를 통하여서 헬라권에 있는 그 로마 교회에 보내면서 유대인의 것만은 아니다. 유대인만을 위한 하나님이라면 어찌 그것이 능력 있는 하나님이겠는가? 굉장히 힘이 없는 하나님이지. 유대인만 없어지면 끝나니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능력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 무엇이냐? 바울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에 이르게 하는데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인도한다는 얘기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좀 읽어드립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기 때문에 읽어도 읽어도 또 다른 생각이 나고 읽을 때마다 또 다른 말씀이 좀 자꾸 연상이 되기 때문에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이 말씀은 참 이 말씀 자체가, 이 문장 자체가 굉장히 능력이 있고 힘이 있다는 것을 읽을 때마다 알게 됩니다. 말씀해 보니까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 이렇게 있습니다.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 의를 갖다가 여러 학자들이 세 가지 정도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의를 갖다가 뭐 굳이 영어로 말씀을 드리진 않겠지만 뭐 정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어, 의로움, 어, 소위 말해서 바름, 바름을 얘기하는 거고, 또 세 번째는 신실함, 진실함을 의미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하다 뭐 그런 것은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복음의 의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의는 하나님과 우리와 어떤 관계인가, 그 관계를 말하는 내용들이 성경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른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된 사람들을 갖다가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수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과 관계가 좋지 않았죠. 바울 같은 경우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만나니까 능력의 복음을 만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올바르게 관계가 맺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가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나타남으로, 소위 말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됨으로 말미암아 이제 내가 믿음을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칠 절 말씀을 좀 다시 읽어드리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의가 나타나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만들어짐으로 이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고 있다. 그 얘기는 믿음이 제대로 성리, 제대로 믿음을 가지고 있게 되었다. 믿음이 제대로 서 있어 믿음 위에 제대로 서 있게 되었다. 이런 얘기가 가능하게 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참 저 사람 믿음이 좋아. 참 믿음 있는 사람이야. 하나님과 관계가 좋다는 얘기입니다. 바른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는 하나님을 존경하고 경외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처럼 여기시고, 이 관계를 잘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가 믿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함을 믿고 복음을 주심으로 그 복음을 통하여서 내가 구원을 받고 구원의 영광에 이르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구약부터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으라고 그렇게 수많은 말씀을 주셨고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셨고 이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인생을 살라고 바른 관계를 맺으라고 오늘 그렇게 하나님께서 애쓰셨던 것입니다. 예수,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신 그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길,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통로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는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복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능력이 되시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잘 설정하셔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로 정말로 매일매일의 삶이 기쁨이 있고 기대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주의 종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말하는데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말로 어, 그치지 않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렇게 계속 부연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는 어떤 의미인가? 이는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의인이 되는 것도 믿음이고 의인이 된 후에도 믿음을 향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님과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의로운 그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근데 의로운 모습이 되었다. 의인이 되는 것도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의인이 되는 것이고 내가 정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잘 만들어졌다라고 해서 이제 믿음은 별게 아닌 게 아니라 앞으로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박국 선지자가 한 말을 인용하는 것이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다른 게 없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로 설정이 된 사람들은 오로지 믿음, 오직 믿음으로만 살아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죄인이 의롭게 되는 출발점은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내가 의롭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난 뒤에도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무엇이 있느냐? 그 또 다른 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또 믿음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의인이 된 자가 향해야 될 목적도 믿음이고 출발점도 믿음이고 우리가 또 앞으로 가야 할 것도 믿음으로 나가는 것밖에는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 결국은 아, 믿음으로 시작을 해서 믿음으로 끝을 보는 종교가 기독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타 종교를 한번 보시거나 또 여타 뭐 종교라고 하는 그 집단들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한 그런 수고와 노력과 헌신과 그리고 선행과 뭐 이런 것들을 부합해서 구원이 완성이 된다라고 주장하는 그 무리들, 그런 집단들, 그리고 종교단체들이 있습니다. 오로지 기독교만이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것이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막 살라는 게 아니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막 살 수가 없죠. 대충 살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삶이라고 하는 것은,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없고의 차이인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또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잘 살지요. 누구보다도 제대로 살지요. 누구보다도 제대로 살기 위해서 열심을 다하지요. 그래서 열심을 다하다 보면, 최선을 다하다 보면, 어, 뭐, 뭐 그러다 보면 뭐가 생겨. 이런 것들은 사실은 기독교와는 정반대되는 의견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바울이 믿음이 믿음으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여러분, 이 말씀이 그래서 귀한 것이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믿음에 굳게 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모든 것을 이루기 때문에, 믿음이 오늘 우리가 구원을 이루는 가장 귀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산다 그랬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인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여러분, 어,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다는 것이 여러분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종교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다 가르치냐? 우리의 힘으로 받는다. 이게 사실 굉장히 우리가 사실은 많이 답습이 되어 있습니다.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좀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뭔가 하지 않으면은 뭔가 좀 뭐가 자기에게 큰 부담이 되거나 아, 내가 뭘 잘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사실 교회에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정말 의롭게 되기 위해서, 의롭다는 칭호를 받기 위해서 뭔가 하려고 그러고 뭔가 이렇게 보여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능력이 되는 말씀이 되기 위해서는 의인이 오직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하며 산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개념을 잘 아시기 바랍니다. 믿는다는 것, 이것은 나를 믿는다는 게 아니라 내가 무슨 행위를 했기 때문에 나에게 이런 이익이 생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의식하는 게 아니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하며 내가 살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동안에 내 자식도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고, 내가 직장 생활도 내가 뭘 어떻게 좀 돋보여야 될 것 같고, 아이디어가 있어야 될 것 같고, 내 사업도 내가 정말 이번에 뭐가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위기감을 우리가 많이 갖지 않습니까? 이 현대사회가 우리에게 그런 위기감을 주지 않습니까? 오늘 이 미국 이민 생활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위기감을 갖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하나님 바라보고 산다. 하나님 의지하고 산다. 하나님만이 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분 의지하고 산다. 그런 고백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백 퍼센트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 이것이 정말 저와 여러분들에게 불가능한 일인가? 이것이 정말 성경에 나와 있는 유명한 사도들만 하는 일이냐? 사실 그들도 쉽지 않았으나 그들이 이것을 깨닫고 난 뒤에 그들은 담대함을 갖고 살았습니다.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늘 소망하며 살기 때문에 매일매일이 그들에게 기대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밝았고 환했고 모든 사람에게 쳐다봄을 당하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변화라면 변화입니다. 이것이 오늘 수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이라면 도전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 나머지 것들은 사실 묻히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면 나머지 것들은 사실은 그렇게 우리에게 우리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들은, 수많은 복음 전도자들은, 의인들은 기쁨이 충만했고 상황을 뛰어넘을 수가 있었고 환경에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환경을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의 삶을 살게 됐다는 겁니다. 괴롭습니까? 힘드십니까? 어려우십니까? 마음이 답답하십니까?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삽니다. 하나님 바라보시고 십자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보다 더 하겠습니까? 아무리 못해도 그보다 더 하겠습니까? 그보다 일이 세상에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 십자가지라고 합니까? 골고다 언덕 기어 올라가라고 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보다 더한 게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주께서 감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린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바라보시고 주님 의지하시고 십자가 바라보시면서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다 묻혀버릴 수 있는 그런 선한 은혜가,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지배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결국 오직 믿음이었습니다. 복음이 무슨 다른 특별한 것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거나 특별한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의인이 되는 것도 믿음이었고 의인이 된 뒤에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주님만 의지하는 것, 주님을 믿는 것, 그 삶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의 삶을 극복해낼 수 있는 능력 있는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힘을 얻을 수 있는 거룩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 감화 감동 충만하신 은혜가 이제 믿음으로 살기로 작정한, 그래서 정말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갖고 살기로 작정한 주의 종들 머리 위에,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